하는 거 존나 킹 받았는데. <laughs> 이게 원본이야. 햄부기 햄부거 햄부그 스탁스 햄부기 햄버거 그게 여기서부터 햄부기를 차려오너라. 햄부기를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한 조금씩 늘어난 거야. 진짜 말타고 무지. 이게 원조. 여기서 이제 햄부기 햄북 스탁스 차려오너라. 햄부기 햄버거 햄북 스탁스 차려오너라. 햄부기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불거 햄북 스탁스 햄부기 오늘 오늘 차려오너라. 햄부가티 차려오너라. 이렇게 늘어난 거야. 점점 많아져서 이제는 완전 많아졌어. 다리도 햄부기 햄부거 햄버거 부기 햄부거 햄부르그 햄부르를 가져오너라. 몰라요? 그 햄, 햄, 아니 정확하게 읽어줄게요. 아, 햄부기 햄부기 햄버거 햄부그 스탁스 햄버거 햄부가 우가 햄부기 부기 햄부가티 햄부기 오늘 오늘 차려오너라. 햄부기 햄부거 햄버거 햄부그 스탁스 햄버거 햄부가 우가 햄비기 햄부거 햄부가티 부기 오늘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나오잖아. 햄부기 햄부거 햄버거 햄부그 스탁스 함부르거 햄부가 우가 햄부기 햄부거 햄부가티 부기 오늘 오늘 차려오너라. 햄부기 햄부거 햄버거 햄부그 스탁스 함부르거 햄부가 우가 햄부기 햄부거 햄부가티 부기 오늘 오늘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다 그렇게. <laughs>